우리들은 짐승 친구들, 우리를 보면 사려 친구들, 안 사리면 조져 니들을 박살내게 니들 인생을. 음, 누가 여기다가 개푹신해 보이는 방석을 깔아놨네요.
우와! 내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. 이야! 으아!
야, 이 씨발놈들아.
야! 털방석 괴물이다!
난 털방석 괴물이 아니라 말티즈야.
뭐야, 말랑카우였습니까?
진짜 한 번에 제대로 안 불러주네, 이 씨방새가. 원래 나 같은 말티즈는 털을 오랫동안 안 깎으면 이렇게 돼.
음, 간지 쩐다.
그, 그래?
간지 쩌는 대걸레 같아요.
에이, 망할 놈들아. 나 고자로 만든 걸로 부족하냐? 왜 또 시비야, 개빡치게.
고정 멤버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너도 이제 우리 고정 멤버인데 분량 좀 챙겨야 하지 않겠습니까?
필요 없어!
근데 그렇게 털이 길면 불편하지 않심경?
하, 불편하지. 앞도 잘 안 보이고 이제 날씨도 따뜻해져서 완전 더워. 주, 주인님? 아, 우, 우리 주인님은 내가 털이 긴 게 더 귀엽대.
음, 그 양반은 대걸레를 귀여워하는 취향이군요.
그렇긴 한데 나한텐 강아지 미용실 갈 돈도 없고 저번에 니들 얘기 듣고 이제 삥은 안 뜯기로 해서 돈도 없어.
아하! 나한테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.
지랄하지 마.
왜 들어보지도 않고 그럽니까?
니들이 하는 말은 안 들어도 뻔하지 씨방새들아. 헛소리하지 말고 빨랑 꺼져.
일단 드러나 봐라! 말라꼬리 꼬마들아!
말해봐.
우리가 직접 털을 잘라주겠습니다.
아, 지랄하지 마. 또 어떻게 조져놓을 줄 알고 니들한테 그런 걸 맡겨. 니들하고는 그냥 안 엮이는 게 답이야. 빨랑 꺼져.
오케이, 꺼지겠습니다. 이제 곧 여름인데 그렇게 있다가 더워서 뒤지던 말던 맘대로 하십시오.
잠깐 스톱. 니들 진짜 자신 있어?
물론입니다. 우리만 믿으십시오. 우리가 아주 아주 멋지고 간지나고 까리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미안하게 됐습니다.
후...
저는 날 냅다 고자로 만들다니 이번엔 내 털까지 조져놔! 책임져! 책임져!
기왕 조진 거 그냥 빡빡 밀어버리죠.
아직 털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전문 강아지 미용실에 가서 다듬어달라고 하면 어떻게 수습할 수 있지 않겠심경?
우와, 엄청 고급 미용실 같아. 이런 데는 엄청 비싸지 않을까?
에헴, 걱정 마십시오. 이 정도는 우리가 내줄 수 있습니다.
진짜? <laughs> 옛날부터 곰돌이 컷 해보고 싶었는데 곰돌이 컷 해달라고 해야지. 어? 뭐야? 어디 갔어?
거기서 뭐합니까?
어?
거기가 아니라 여깁니다.
에?
여기는 사람 머리 깎는 곳인데 웬 개털을 깎아달라고 그래? 우리 바로 옆집에 개털 깎는 가게잖여. 걸로 가.
하긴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. 어떻게 좀 안 되겠습니까? 이 새끼 꼬라지 좀 보십시오.
그러면 뭐 우리 집 커트비 낼 돈은 있고?
얼마입니까?
오천 원.
참나, 겨우 오천 원쯤이야. 혹시 구십 퍼센트 정도 내고 가능합니까?
나가. 야, 잠깐만. 거기 말티즈, 우리 어디서 본 적 있지 않냐?
에? 아니요.
그래요? 이상하네. 어디서 본 것 같은데. 에휴, 아무튼 이리 앉아. 아줌마가 가끔 우리 집 강아지도 직접 미용해주고 하니까네. 특별히 그냥 돈 안 받고 해줄게.
지, 진짜요?
에, 일단 잠깐 기다려봐. 먼저 온 손님 마무리하고. 어떠셔요? 깔끔하죠?
아니 저 그냥 단정하게 다듬어 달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빡빡 미신 거예요?
세상에서 제일 단정한 머리가 대머리여.
이게 대체 무슨 소리세요, 아줌마?
아, 몰라! 다 잘랐으니까 돈 내고 빨랑 꺼져!
아, 저, 잠깐만요, 아줌마, 아줌마!
자, 그럼 자른다잉.
어, 어떻게 자르실 거예요?
네가 알아서 뭐여. 그냥 아줌마한테 다 맡겨. 어때? 깔끔하지?
우와, 완벽해요!
자, 이제 여기다가 포인트를 좀만 넣어주면, 아유, 앙증맞고 이쁘네. 역시 말티즈는 귀가 분홍색이어야 제맛이여.